굴단! 그 상대는 우석!
명예롭게 싸우리라. 네 영혼은 내 것이다.
갈고, 이거는 들고 갈게요. 2코 3코니까. 오케이. 2코 3코. 좋아요, 좋아요. 핸드 좋아요. 얘들아, 말 좀 해. 지금 내가 학을 얼마나 적고 있는지 알아, 지금? 하도 말 안 걸어주니까 지금 학만 엄청, 학만 지금 엄청 적고 있어요. 지금 거의 한 30마리 접은 것 같아. 많이 접으라고 말 안 걸고 있어. <laughs> 너무 눈물나게 고마운 배려다.
생각 좀 해야겠어.
<laughs> 여기 멀록이죠, 이게. 멀록. 상대가 오버워치 뒷면이네. 잡을게요, 이거. 그냥 1코스트에 1대면 생각해, 이거. 뭐 굳이 드로우 안 봐도 돼요. 드로우를 보면은 조금 더 좋겠지. 하지만 안 봐도 돼, 굳이. 드로우 보라고 있는 카드가 아니에요. 야, 진짜 시방님 방송은 방송 끝나는 그 순간까지 다들 열심히 채팅치고 소통하고, 응, 나도 그런 방송을 하고 싶었어.
빙고!
인간들아. 제발 주둥아리 좀 나물대 뭐라도 좋으니까.
수정이라니.
나이스.
주둥아리가 손가락이지. 나는 주둥아리잖아. 내가 항상 말했잖아요. 제 방은 뭐든지 제가 중심이에요. 제가 중심인 방송. 뭐든지. PD가 왕인 방송.
내가 보여주겠다. 모두에게 증명하겠다.
그래서 제가 손님을 잃고 싶으면 아니야, 아니야. 너무 부담스러운 거면은 부담 주라고 한 말은 아니었어. 부담 주라고 한 말은 아니었어요. 그러고 자려고 보는 건데 미안하다. 자는데 말 시켜서. 괜찮아. 아, 우리 정말 갑자기 드는 생각이 진짜로 그 캠을 하나 사야 될 것 같아요. 얼굴 보여준 정도가 아니라, 얼굴 보여준 정도가 아니라 이제 손을 보여주는 거, 손을. <laughs> 손 보여주면서 진짜로 이 인간이 학을 접나 안 접나 그걸 보여주는 거야.
규칙을 준수하십시오.
주둥아리만 접는 거 아닌가.
걱정 마십시오. 해결사가 왔습니다.
신주 컨텐츠. 그러니까 나름 괜찮지 않아요? 이드님은 돈 쓰는 것도 보여줬는데요, 뭐. 이렇게 하스스톤 할 때 이렇게 아래에서 확 접는 방송. 이거 학 많이 접어갖고 연말에 한번 뿌릴게요. 한 분 추첨해갖고. 그때까지 몇 마리 접을는지 모르겠지만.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반짝반짝. 대충 한 연말까지 접는다 생각하면은 못해도 한 100마리 접을 것 같아요. 100마리 정도. 못해도. 많으면은 한 200마리?
내 작은 친구를 소개하지.
내 발명품이 마음에
안녕.
근데 학을 왜 접음? 님들이 말을 안 해서요. <laughs> 농담이고. 여친 좀 아니에요. 여친 주려고 접은 거 아니에요.
이거 정말 화끈하군요.
들어 먼저. 어?
이거 정말 화끈하군요.
설마 또? 아이씨. 깝소. 여친이 아니라 그냥 지금 이렇게 별 채팅도 별로 안 하고 상대방도 턴을 오래 끌고 그런 게임이 많잖아요. 하스스톤 하다 보면은. 그래갖고 이제 그럴 때를 위해서 학을 사온 거예요.
박을 준비.
그럴 때 생각해갖고 학종이를.
번쩍번쩍.
넌 이제 끝장이야.
걱정이 많아요. 드셔보세요.
뭐 나한테 학종이 선물 받은 사람은 그거를 여친한테 상관없어요. 혹시라도 뭐 받고 싶은 사람이 있을런지 모르겠지만 내 모든 말은 그런 사람이 있다라는 걸 전제하고도 말하는 거라서, 만약에 아무도 안 받는다 그러면은 그냥 내 혼자 열심히 모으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입 꼭 다물게요.
만약 내가 당첨된다면 1,000원짜리 종이학 한 마리 껴줘. 그런 물욕에 어두운 요청은 받지 않겠습니다.
난 비열하게 싸우지.
정산은 하셔야죠.
용사의 문장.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우리 광역기가 한 장 있다. 그래.
살아서든 죽어든 우리와 함께해.
이럴 때 좋아, 이럴 때. 드로우가 한 장점은 있어도 좋아요. 이래서 흑마법사라도 드로우 한 장점 있어도 좋아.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내가, 유튜브에서 많이 <laughs> 올려주고, 느그 사장이랑, 옵치도 하면서 욕도 먹은 사람이요. 아유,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그러시군요. 1,000원짜리 종이학을, 내가 학종이를 줄 때, 1,000원짜리 종이학의 용도가 너무 뻔하잖아. 그거 필 거 아니야, 1,000원짜리 종이학. 그거 필 거 아니야. 다시 접을 거야? 저번 채로 냅둘 거야, 그거? 저번 채로 막, 밖에 가져가갖고 쓸 거야?
생각 좀 해야.
돈처럼?
속이 메스꺼울 거야.
저번 채로 냅두지. 진짜요? 그러면은 해줄 수도 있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맛 좋은 거미소에 메스꺼워.
조용히 해.
근데 어떻게 해줄 거야, 유리병? 아마 유리병에다 주겠죠? 유리병 저렴한 거는 옥션에서 사갖고 할 수 있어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그렇게 안 비싸, 유리병 생각보다. 여러분 생각보다 안 비쌀걸요?
맛 좋은 거미소에.
명치는 안 치네. 명치 왜 안 치지?
켈투자드님을 위하여! 입 다물어라!
한 잔 더 마셔.
계란 마심 참말로 마서주단께.
지도에 나온 것이 영모.
잠깐, 카드 별로 없어 우리? 언제 이렇게 많이 썼지?
다음은 누구냐? 한 잔 더 마셔.
켈투자드님을 위하여! 다물어라!
피천이가 없으니까. 아니, 피자천국 님이 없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승리는 자네 것일세.
이거 들어 실컷 잘 봤다. <clears throat> 우리 마지막 하다가 이거구나, 지금 보니까. 맞다, 한 시대만 갈아달랬지, 퀘스트. 갈아줍시다. 뿅. 야수를 풀어라. 야수 20장 내기. 우리 야수 뭐뭐 있니? 야수가 왕두꺼비 하나. 왕두꺼비 단 하나.
굴단! 그 상대는 굴단!
네 영혼은 내 것이다. 두려움에 떨어라, 나약한 자여.
빨리 끝나면 오버워치를 좀 하려고 그랬는데 생각보다 빨리 안 끝날 것 같네. 요즘에 오버워치 경쟁보다 그냥 아케이드가 훨씬 재밌더라고요. 눈싸움이나 아니면은 그 뭐야, 그 무작위 난투, 수깨끼 난투, 그게 재밌더라고요.
후회하게 될 거다.
라인 루시오 난투요? 라인 루시오 난투가 뭐예요? 그런 것도 있어요? 아, 그 무작위 난투 중에 하나 있는 거?
걱정 마십시오. 해결사가 왔습니다.
아, 나는 그거 말한 거였어요. 그 뭐더라? 난투 중에 그거 있잖아요. 뭐였지? 말하려는 애가 이름 기억이 안 나는데.
땜질할 게 있다고?
아, 저거. 나이스.
그거 있잖아. 영웅 바뀌는 거. 영웅 깨독 바뀌는 거. 그거 말한 거였어요. 그게 재밌더라고요.
카라카잠.
그냥 그 뭐더라? 그 경쟁하면서 멘탈 나가고 악쓰리고 소리 지르는 것보다 난투하는 게 정말 마음이 편하더라고. 애들이 착해다. 거기 애들은 막 승리에 연연하지 않아. 그렇게까지. 물론 승리 중요하지. 하지만
조용히 해.
때론 편하게 하고 싶은 법.
네가 정말 화끈하군요.
히오스 모드요? 그런 것도 있어요? 처음 듣는 얘긴데.
뿔엄니한테 까불지 마.
즐거운 겨울맞이 축제로. 네가 정말 화끈하군요. 그의 다물어라. 타올라라.
<clears throat> 아이고.
즐거운 겨울맞이 축제로군.
아이고. 내 명치가 어때서 이제 나오면 언제 오나. 아까 나왔어야지 임마. 아, 픽을 못 바꾸면 히오스 모드야? 아, 말 나온 김에 히오스 해야 되는데, 그러고 보니까. 히오스나 할까? 갑자기 히오스 얘기하니까 히오스 하고 싶어지네.
굴단! 그 상대는 스랄!
둠해머를 위하여. 네 영혼은 내 것이다.
빼. 겐지 스킨 얻게. 그것도 있고요. 그냥 다들 히오스 재밌다 그러길래 정말로 재밌나 해서 한번 해보려고.
로그가 최고다.
겐지 스킨 얻으려면 친구랑 같이 호판이다. 예, 안 그래도 그게 좀 문제예요. 히오스 같이 할 친구가 없어갖고, 아, 딴 사람들 할 때 같이 가서 할걸. 아, 이제 와서 같이 하자고 끼기도 그렇고. 아, 애매해졌어. 애매해졌어. 이제 와서 같이 끼어서 하기도 좀 그렇고.
이거 정말 화끈하군요.
나는 믿어. 명치 고개사를. 명치, 명치. 명치, 명치. 그냥 던전 오브 엔드리스 한번 할까? 끄기 전에.
양초 못 가져간다.
불의 군주께서 부르신다.
아, 이거 뒤집으면 다 먹는데, 이거. 아,
맛 좋은 거미수에.
뒤집으면 다 먹는데, 이거. 분명 명치로 올 텐데. 아, 이걸 그렇다고 안 낼 순 없잖아, 이 하수인을.
내 패킷은 절대
이걸 안 낼 순 없잖아요.
아마도.
그 와중에 또 저걸 또 이기고. 어휴, 난리 났어. 오, 예. 난리 났어. 명치로, 명치로, 명치로 와. 그래, 명치로. 차라리 명치로 와, 임마. 차라리. 아이, 나, 개, 저, 짱, 밑.
피냄새가 나는.
아, 미래가 보인다. 종말이 보인다. 토템 먼저 깐다는 걸 할 게 없나 진짜? 그러면은 우리가 역전할 가능성이 조금 있어요.
반짝이!
<clears throat> 보자. 용폭. 왠지 미래가 보인다.
이야, 이거 죽이는데! 살상의 시작이다.
내 미래가 보인다. 점점 보인다. 미래가 보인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직 할만해요. 할만해. 할만한 수준이 아니야. 아주 좋아. 아주 좋아요.
수정! 카자쿠스의 수정이라니!
좋아요, 좋아, 좋아. 이거 좋아요.
살아서든 죽어서 우리와 함께해.
살상의 시작이다.
요거 잡을게요. 천토가 더 위험해. 천토가 이것보다 한 2배는 더 위험해요.
바람이여!
다시 죽다니.
이거 정말 화끈하군요.
맞나? 안 맞네.
터뜨려볼까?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명치 칠란다. 이게 귀여워, 아무리 봐도. 되게 귀여워요. 잘 만든 카드야. 주구 뽑아오길 잘했다. 이거 뽑아서 어떡할 뻔했냐 진짜. 10댐. 어떡할 뻔하냐. 킬각이네 그냥. 그냥 킬각이네. 킬각이었지만 다시 돌아가는군. 무로 돌아가는구만, 무로.
먹거리 많아요. 드셔보세요. 타올라라.
죽어라, 애송이.
오, 이길 수도 있겠다. 정말 힘들었는데 <laughs> 이길 수 있겠네요.
나와 춤춰요.
노스랜드로.
받아라.
1, 2, 3, 4, 5, 6, 7, 8, 9, 10. 킬각이네. 내가 하실 한 마리 하면 킬각이잖아.
타올라라.
죽어라, 애송이.
정산은 하셔야죠.
됐어, 됐어. 어찌됐든 3승은 했다.